아까 그 트레이더 조에서 아침에 일어나서 장을 보고 맛있게 이제 밥을 먹고, 어, 우리 큰딸은 레코드 가게 간다고 바로 나갔는데 저하고 둘째 딸은 어, 좀 쉬다가 간다고 했는데 쉬다 보니 세 시 반, 네 시가 다 됐어요. <laughs> 어, 시차 때문에 어, 피곤해서 좀 눈을 붙인다는 게 너무 푹 잤네요. 어, 그리고 이제 우리 둘째 딸은 이제 머리가 좀 아파가지고, 어, 음, 그래서 조금 걱정이 됩니다. 여기는 그 뉴욕은 겨울인데 뉴욕이 자체가 좀 춥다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괜찮은데 이제 몸이 아픈 이제 사람은 어, 계속 좀 감기가 도지지 않을까 걱정도 되고, 어쨌든 뭐 뜨거운 물 많이 먹어가면서 야무지게 이제 어, 여행을 이어 나가야 되니까. 음, 지금 또 딸이 오믈렛을 만들고 있습니다. 저거 먹고 저녁에 이제 그, 음, 타임스퀘어 쪽으로 한번 나가볼 생각입니다. 짜자잔, 오믈렛 되겠습니다. 샐러드. 춥대 춥대. 오, 브로드웨이에 왔습니다. 에이티엠도 보이고, 어, 저긴 우리가 가는 그곳일까요? 교차로입니다. 빵빵! 아, 거리가 너무 아름답습니다. 대용량 피자. 너무 예뻐요. 광고가 광고가 화려합니다. 어? 자, 반가운 풍력 삼성 광고를 소개하겠습니다. 짜자잔! 짠! 짠! 멋있는 겨 갤럭시. 오, 멋있습니다. 빵빵. 여기가 일 달러 피자입니다. 일 달러 피자. 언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샀어요. 가깝습니다.
어, 주복, 두 번째 장보기를 했습니다. 예쁜 꽃이 있고 베이글을 만들기 위해서 또 빵을 사왔습니다. 그리고 어, 이거 아까 전에 먹었던 토마토, 그리고 이건 햄, 그 다음에 계란을 또 샀습니다. 그리고 내일 어, 우리 모마 미술관 갈 때 먹을 초콜릿. 이거 첫 번째 저희 사 먹었을 때 제 입에 맞더라고요. 딸이 또 사왔습니다. 토마토 하나 더 샀군요. 그리고 아보카도도 아까 전에 맛있었고, 이건 뭐예요?
그거?
이건 응, 알약볶음이. 이건 뭐예요?
그거 몰라. 민서 몰랐는데.
아, 민서 모릅니다. 그리고 이거는 어, 주스.
이거는 주스.
이거는 뭐야?
뭐? 그건 민서가 먹는 아몬드 워셔 우유.
아, 어, 이거는 음, 요것도 치즈.
그건 페타 치즈. 그건 후무스.
음, 그리고 우유, 그리고 맥주, 콜라.
어,
이거는 두부, 순두부찌개 <laughs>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그리고 연어. 연어는 우리 공주들이 많이 좋아합니다. 그래서 내일 어, 눈이 온다고 해서 어, 장보기가 좀 버겁지 않을까 해서 음, 원래 일일 뭐 하루에 한 번씩 장보기를 했지만 오늘 좀 넉넉하게 장을 봤습니다. 또 맛있게 해 먹겠습니다. 치즈가 신기합니다.
이거 염소 치즈.
염소 치즈.
응.
이렇게 물에 담겨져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염소 치즈.
한국에 다
이게 아까 샀던 일 달러 피자. 음, 맛있게 보이십니다. 이거 전자레인지 데워가지고. 자, 오늘 하이네켄 맥주를 한 잔 먹어봅니다. 피자랑 같이. 소스. 예쁜 꽃. 짜자잔. 올리브유도 우리 딸은 샐러드의 진심입니다. 아, 오늘 하루도 고생했어요.
감사합니다.
고생했어요.
아니 뭐죠? 응. 지금 좀
피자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맛있는데?
이게 치즈 아니지?
음.
치즈.
응.
음, 맛있습니다. 음, 음, 진짜.
음. 식을 수 있, 식을 수 있으니까 와서 전자레인지에 삼십 초, 삼십 초 데워가지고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이 비싼 뉴욕 물가에 이렇게 저렴한 피자는 사랑인 거야.
음, 음, 보리탕이야.
음. 오늘은 첫날이라서 그냥 집 주변에, 집 주변에 숙소가 대박인 게 타임스퀘어랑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이 오 분?
진짜? 응.
음, 그렇게 오 분에서 십 분 걸으면 바로 보여가지고 숙소위치가 정말 대박이라는 거.
음, 약간 꼬리탕 향. 나는 잘 맞는데.
내일이 발렌타인데이라서 음, 슈퍼에 가니까 초콜릿이 쫙 깔려 있더라고요. 저희들 내일은 뭐 눈이 온다는 말이 있는데 모마 미술관에 갑니다.
맛있다.
그래서 이제 당 떨어질까 싶어가지고 오늘 음, 초콜릿도 준비해놨고, 어쨌든 내일은 내일이고 오늘 하루 너무 재밌게 잘 보냈습니다. 중간에 잠도 푹 잤고요. <laughs> 어쨌든 오늘도 좋은 하루를 보냈으니까 어, 새삼 감사하게 느껴집니다. 음, 안녕. 이거지 이거.